바다 위에 나타난 그림자, 바다 한가운데 고요한 수면 위로 군용 헬리콥터 한 대가 낮게 날아옵니다. 헬문이 열리며 무장한 미국 특수작전 부대가 일사불란하게 유조선 갑판으로 내려갑니다. 그 순간 유조선은 완전히 포위됐습니다. 베네수엘라 연안에서 벌어진 나포 작전이 벌어진 곳은 베네수엘라 연안 스키퍼라는 이름의 이 유조선은 항구를 막 떠난 직후였습니다. 미국 언론은 정확한 시점과 위치를 추적한 뒤 미국 특수부대가 유조선을 나포했다고 전했습니다. 선박 내부는 빠르게 수색됐고 통제권은 즉시 미국 측으로 넘어갔습니다. 미국의 이유 그리고 파장. 미국은 이 유조선이 제재 대상의 원유를 운반하고 있었다며 압수 조치를 공식 발표했습니다. 국제 제재를 위반한 선박에 대한 직접 나포 작전이라는 점에서 전 세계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. 베네수엘라를 떠난 직후 벌어진 이번 돌발 작전에 대해 주변국들은 긴장 속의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.